어서오세요. 여기는 개발자리, 그리고 저는 리오입니다. 이제 앱 갤러리의 세 번째 앱인데요. Choose Your Own Story. 가볼까요? Choose Your Own Story. 이제 기대가 됩니다. 시작을 하면 네, 메인 스토리 앱이 메인이고 content view가 있네요. 오, 뭐죠? 네. 아, 어허, 이렇게 넘기는 거군요. 왼쪽으로. 네. Content view를 한번 볼까요? Story node presenter. 쉽지 않군요. 네, 한번 봅시다. 이것도 많이 있는데 Write your own story. 자, 시작하시죠. 시작부터 하죠. First chapter. 와, 와. Get out that metaphorical pen. 이거 설마 써지는 건가? 아니죠. And get ready to write. Your first challenge is to write about what's going on in the image. 네, 뭐 이렇게 뭐 노트가 있네요. 이런 걸 한답니다. 아하. 천천히 천천히 읽고 계시는 거죠. Page break 넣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죠? Next. Copy 넣고 뭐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이거 지워볼까요? 뭐라도 일어나야 되지 않나요? 아닌가? Story page. You cannot use page break in a story page. Only text and picture. 스토리 페이지에는 저렇게만 된답니다. Page break. 아하. 이렇게 한 페이지 넣고 page break 넣고 가면 여기에 글 있고 그렇군요.
이러면 일단 next. Create your own story. 아하. 난 첫 번째 거 보고 싶은데. 아니죠, 아니죠. First chapter. 왜 계속 이거 있죠? 뭐지? 껐다가 볼게요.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First chapter. 그쵸? 이렇게 됐어야 됐죠. 글을 쓰면 뭐 타이틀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되면 이 글이 써지고, 와, 너무 예쁜데요? 이게 너무 예쁜데? 이렇게 글들이 뭐 써지고 page break 넣고 story page 넣고 뭐 이런 식으로 1페이지, 1페이지, 2페이지, 네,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 뭐 chapter number도 하나씩, 타이틀 페이지가 아니면 안 될까요? 이렇게 넣어줄까요? 이런 식으로 뭐 이 앱을 들여다볼 때 삽질을 좀 하는 거죠. 오케이. 1, 2, 3. <laughs> 귀엽네요. 이런 식으로 옮기면 또 위처럼 예쁘게 되겠죠? 옙. 얘가 이미지가 먼저 나오고, 그쵸? 이렇게 나오죠. 타이틀 페이지와 스토리 페이지는 생긴 게 좀 다르네요. 타이틀 페이지는 뭔가 위에 여백도 있고 스토리 페이지는 뭐 그렇진 않네요. 이런 식으로 첫 번째 챕터를 완성을 했습니다. 재밌잖아. Keep the story going 해서 page break. 네. 그쵸? 우리가 아까 앞에서 했던 거죠. 그래서 저 page break 넣고 넣고 하면 된다. 세 번째 제목은 The Final Chapter. Now you've created a multi-chapter story. 엔딩이 나와야 된다. 타이틀. 뭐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좋아요. 아하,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챕터. 이런 식으로 이 책 한 권, My Brilliant Story. 오, 이 표지 바꿔야 되는데 있을 것 같은데. 그쵸? 그 다음이죠. Personalizing cover, Author, Leo 바꿔주고 커버 이미지는 뭐가 있을까요? White, Dragon. 난 dragon 하고 싶어. Wow, 너무 예쁘잖아. Asset, Sci-fi 뭐지? 사인? 와, 이거 너무 예쁘잖아. 그리고 이제 스토리는 타이틀 커버와 copyright page와 타이틀 커버와, 이게 타이틀 커버, copyright page, 아니, 타이틀 커버, copyright page, dedication page가 어디 있죠? 요거네요. 아무것도 없네요. 여기 뭐 page break만 있네요. Dedication page도 넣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dedication page, thanks 넣으면 뭐 바꿔주세요 선생님 제발. Very much 이런 식으로 바꾸고 content view로 가면 뿅 My Brilliant Story 그 다음에 있고 dedication page는 어디 있는 걸까요? Copyright page 가보고 이 page break가 없으면 안 되는 거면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피 뭐지? Copyright page가 안 보여요. Content view에 있나? Door Adventure cover page.
이게 뭐죠? Title cover 밑에, 아, 이렇게 있으면 헷갈리지. The cover copyright 밑에 copyright가 있네요. 그러면 아, 이런 식으로 있었군요. Dedication view. 와, 구조를 참 잘 만들어 놨네요. 진짜 예쁘게 만들어 놔서 제가 책을 만드는데 굉장히 편하게 인터페이스를 제공을 해줬어요. 책은 요 형태에 맞게만 그냥 짜면 되게 만들어졌었고, dedication page에 page break 하나만 넣어보고 안되면 GG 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page break가 있었죠. My first chapter에 요거를 가져와서 special thanks to Leo 하고 content view로 가보는 거죠. Dedication page가 나와줄지. 나온 건가요? 이 집 나온 건가? 이게 집 맞는 건가요? <laughs> Dedication page는 잘 들어갔는데 네, 업데이트가 잘 안 돼가지고 조금만 기다리고, 오케이, special thanks to Leo 받고 우리는 여기서 하고 special thanks to Leo, 이런 식으로 이 앱은 My Adventure Story가 아니죠. 스토리 앱이었나? Content view였나요? 아닌데? My Story Book 이라는 요 모델에 이 스토리를 이렇게 순서대로 넣으면 page break와 그 어떤 페이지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앱이 프레젠테이션 되게 만들어 놓은 굉장히 잘 짜여진, 얘네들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하나씩 뜯어보시면서 아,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짜야 되는구나 하고 살펴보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 했던 게 있나요?
아, Choose Your Own Adventure Story. 그죠? 제가 했던 그런 customizing 작업들이겠죠. 뭐 표지 바꾸고 책 내용 쓰고 이런 식으로 되는 요 구조들을 한번 뜯어보시면서 공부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